우와, 달콤한 꿀 냄새!
달콤한 꿀 냄새가 안방에 거실에 온 집안에 솔솔 퍼졌어요. 아기 파리가 윙윙 냄새를 따라 부엌으로 날아왔어요.
우와, 형, 이것 좀 봐. 달콤한 꿀이 이렇게나 많아.
형 파리가 동생을 걱정하며 말했습니다. 조심해. 끈적끈적한 꿀이 몸에 묻으면 날개가 무거워져서 날 수 없게 되거든.
에이, 괜찮아. 아무도 없을 때 많이 많이 먹어줄 거야.
할짝할짝 쩝쩝 날름날름 냠냠. 아기 파리는 꿀을 하나 둘 셋 넷 1 2 3 4 2 얼 산 스 여러 번 찍어 먹었어요. 이제 그만 엄마 아빠한테 돌아갈 시간이야. 형 파리의 말에 아기 파리가 파르르르 날갯짓을 시작했어요. 그런데 날개가 그만 꿀에 푹 파묻혀서 끈적끈적 허우적 허우적 아기 파리는 꼼짝할 수 없었습니다.
형 살려줘.
형 파리가 아기 파리를 있는 힘껏
영차, 영차
잡아당겼어요. 아기 파리는 형의 도움으로 겨우 꿀 속에서 빠져나왔어요.
형, 미안해. 절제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렸더니 큰일 날 뻔했어.
괜찮아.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. 꿀처럼 달콤한 것도 절제해야 된다는 걸 잊지 말자. 형 파리가 아기 파리의 머리를 살며시 쓰다듬었어요. 아기 파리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욕심 부리지 않고 절제 하기로 꼭꼭 약속했어요.